에이원 대 알리, 어, 사월 정기 clan전이죠. 어, 사월 첫번째 정기 clan전 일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는 빨간색 나이트 엘프가 Aly_Arwen 선수고요. 그리고 파란색 human이 에이원 Sok 선수입니다. 아, 영상을 제가 이게 뭐시기냐, 잠시만요.
네네. 네.
사이즈를 조정을 안, 안 해가지고 <laughs> 네.
아,
참 그렇네요. 일단 예, 아리오 선수는 워 사냥 준비하고 있고요. 뭐 Sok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알타 barrack farm build 이렇게 선택을 했네요.
아, 네. 아르웬 선수는 오, 오래 하신 분인가요? 제가 경기 자체를 거의 처음 봐가지고.
이제 이제 아이디 자체는 이제 조금 새로우신 거고, 예, 오래 하신 분으로 알고 있어요.
이제, 네네네. 네.
오래 하신 분 이제 여기 이노브 clan에 있다가, 예, 그리고 뭐 다른 또 clan에 있다가, 그리고 저희 clan에 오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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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가 깊으신 분이네.
네, 그리고 이노브 clan 아이디를 모르겠어요.
선영우 데몬 헌터네요. 역시 라스트 리퓨즈에서는 이제 삼레 코스를 일반적으로 밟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워든으로 장난질하기 좀 부담스럽죠. Sok 선수는 반, 네, 마찬가지로 아크메이지 뽑아주고 있고요.
일단은 멀티 지역이 라스트 레퓨즈도 어, 꽤, 예, 괜찮습니다. human이.
그렇죠. 아니, 일단 Sok 선수가 최근에 폼이 뭐 가장 많이 올라온 선수라고 볼 수 있잖아요.
예, 뭐 포스트 리프리살 뭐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예.
프로, 예. 아, <laughs> 벌써, 벌써 그렇게 붙었나요, 이름이?
아니, 그냥 제가 생각하기로는 거의 뭐 한, 한국 거의 뭐 원탑 human이라고 해도 뭐, 예,
아, 아마, 아, 요새.
A player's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마 지금,
forces are under
예.
네네.
attack.
보통 머리가 복잡한 건 일반적으로 나이트 엘프 공세를 막아내는 human인데, 지금은 아르엔 선수가 좀 더 머리가 복잡할 거예요. 왜냐면은 기량적인 면에서도 좀 차이가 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거기다가 이 Sok 선수가 뭐 라지컬이라든지 뭐 본진 모지컬이라든지 아니면 멀티라든지 어떤 선택지적인 부분에서 좀 더 많은 가짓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르엔 선수가 그거에 맞춰서 빠르게 빠르게 파악을 해서 해야 되는데, 역시
예, 그렇죠. 일단, 예, 나이트 엘프 같은 경우가 제일 까다로워하는 게 human, human 상대로 까다로워하는 게 라지컬이죠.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예.
역시 wisp으로 지금 확인했죠. 말씀드린 대로 이 일 렙 멀티를 하는지 아니면 본진 쪽에서 가까운 쪽으로 사냥하는지를 파악을 해야 데몬 헌터도 다음 동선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wisp로 해주는 건 굉장히 좋고요.
일단, 예, 아래 선수도 이제 여섯 시 지역 멀티. 생각보다 예, 멀티 지역 이제 몬스터가 좀 사냥하기가 용이하거든요.
아, 이건
일 렙이라도. 라피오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독특하네요. 지금 보면은 디토를 하고 어차피 뭐 견제를 가서 늦긴 했지만 전혀 견제 움직임보다는 여기를 잡는다는 건 앞으로 자기가 멀티도 생각을 하, 하고 있다는 거예요.
Town is under siege.
아르엔 선수가 뭐 빠른 tech로 상대를 무너뜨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를 미리 잡아놓는 거는 그게 만약에 용이치 않을 때는 멀티를 하겠다는 또 의지를 지금 사냥에서 보여주고 있, 있다고 생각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디몬 헌터도 템이 좋아요.
됩니다.
서클이 두 개고, 근데 이제 휴먼 선수가 일 렙 찌르기 들어오고 있죠.
그렇죠. 지금 홀업 중이기 때문에 지금 아르엔 선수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거 역시 wisp을 살리는 거예요.
예, 위스빌 얼마나 피해를 좀 적게 입느냐인데, 아, 이 문엘 한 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일단 날아갈 것 같은데.
자, 이거 기토를 해주면은 캐-, 미리 좀 빨리 해줬다면은 이걸 지킬 수도 있었는데 그거는 아직 안 해줬고요. 아, 지금 원래 자, circlet circlet 내려놓고 원래 먹으면 좀 좋은데 지금 상황이 상황이라서.
예, 먹기가 좀, 예.
네. 어, 근데 일단은 아르엔 선수 특이한 게 본진 홀업을 하고 있는데 오아처까지 찍었습니다.
이게 또, 예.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처수를 오아처까지는 잘 안 찍는데,
또 속 선수가 또 아이템 스틸을 또 잘하거든요.
아, 자, 그러면은 지금 아처에 이렇게 힘을 줬으니까 이걸로 뭔가 좀 이득을 봐야 되거든요.
예. 좀 또. 어, 하지만, 어?
아,
아, 수부사고 바로 달리지는 않네요, 또.
그렇네요. 자, 본진 쪽에 투풋으로 또 왔죠. 헌터스홀이 올라가는지 아니면 tech tree 상황을 계속해서 확인하기 와-, 왔고, 아르엔 선수 이거 집중해야죠.
Town is under siege.
지금 속 선수가 아케인 타워 하나로 거의 배짱으로 지금 너무 무난하게 지금 멀티를 거의 완성시켰거든요. lumber mill도 없이.
예, 요거는 시간 벌기인데, 아, footman 두 개로 시간을 벌면서 멀티를
자,
A player's forces are under
완성시키겠다. 이제 그
저
attack.
생각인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된다면 아직 헌터솔이 지금 뭐 캔슬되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아직도 안 올라갔다는 거 지금, 아, 이제 올라가네요. 자, 이렇게 되면 로어가 좀 늦겠고, 아르엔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게 어떤 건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마음처럼은 지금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tier는 올라갔는데, 일단 second. 아, illusion 속고 있나요, 지금?
자, 아처가 다섯 개까지 뽑았으면 이걸로 뭘 해야 되는데 지금 본진 쪽에 지금 타워가 없거든요. 지금 데몬이 지금 본, 네.
예, 본진, 예, 그냥 찔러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나이트 엘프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팬더? 아, 팬더.
아, 세컨 팬더를 뽑았다. 역시 경기를 길게 보네요. 앞마당 쪽을 잡았다는 것 자체가 중머를 가거나 다른 여지를 남겨놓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아르엔 선수의 스타일이 어, 빨리 엎어지는 것보다는 장기전으로 가서 충분히 해볼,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장기전으로. 예, 일단 뭐 저거 아크메이저는 illusion인 걸 눈치를 깠고요.
자, 속 선수는 아직까지 타워를 그렇게 많이 안 올렸는데, 자, 홀업은 아직 안 된 상황이고요. 아직 누르지 않은 상황이고, 이제 눌렀죠.
아, 이제 킵, 이제 킵 눌렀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속 선수의 스타일상 뭐 부릉이로 운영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기보다는 아마 magical 쪽의 힘싸움으로 아마 가겠죠.
힘싸움.
Town is under siege.
네, 그거를 아마 아르엔 선수는 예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라지컬인지 아니면 일 렙 멀티인지 헷갈렸을 수도 있겠는데, 속 선수의 스타일을 평소 이렇게 경기를 봤다면 아마 자신도 곰드라로 힘싸움을 가는 것이 좀 옳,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뭐 알게 모르게 뭐 중국 플랫폼에서 뭐 몇 번씩 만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
선수들은 또 알게 모르게 만났죠.
네.
어, 아래쪽에서 지금 마기로브 나왔고,
어, 마기로브 좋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래 선수가 확실히 팬더를 안정감 있게 운영하면서 demon으로 계속 상대의 동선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자, 아처 다섯 기도 뭐 상대한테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거둔 건 아니지만 사냥을 좀 빠르게 할 수 있겠네요.
Town is under siege.
아, 품에.
아, 역시 demon이 지금 템이 좋기 때문에 human 병력에 밀리지 않죠.
예. 또 스킬 자체가 저 빗나감 스킬이 저게 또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아래 선수 좋은 게 지금 뭐 팬더 경험치 완전 지금 뭐 워에 하나도 안 뺏기고 깔끔하게 지금 다 먹어줬죠. 자, 속 선수는 본진에서 역시 타워 두 개 올려주고, 자, 멀티 쪽에서 blacksmith와 아, 심시티 굉장히 좋네요. 지금 사실 이게 지금 타워가 많은 게 아닌데 이 Last Refuge의 지형과 이 건물을 통해서 바리케이트를 굉장히 잘 치면서 효율적으로 지금 타워를 공사를 해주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심시티가 말씀하신 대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있네요. 오, 지금 특이한 게 지금 이터니티를 가면서 원원원 체제를 가고 있습니다.
원은?
아르웬 선수가 지금 워와 윈드와 지금 다 있죠. 히포를 찍었습니다.
히퍼요?
네, 지금 윈드에서 지금 히포가 찍혔는데 이게 지금 아직 상대가 제플린을 뽑거나 이게 아닌데, 자, 버서커 잡아줬고요.
어, 그러네요.
그렇다고 뭐, 휘-, 네.
미리 대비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미리미리 대비하는, 이거는 거의 너무 미리 대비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정찰 겸?
자, 자, 아니, 뭐 만약에 모, 모지컬을 하게 된다면은 히포가 딱히 쓰일 데가 없는데, 이게 지금 히포가 쓰이려면 여기서는 제플린이라든지 아니면 뭐 플라잉 머신을 이제 휴먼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직 그런 모습이 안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Demon Hunter 이용해가지고 그 와중에, 어, 용병들 잘 끌어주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어느새 데몬 헌터와 팬더링볼에서 삼 레벨. 자, 여기서 만약에 중머를 가져가거나 뭔가 엎어지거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터니티를 갔기 때문에 일단은 힘을 줄 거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지금 로어가 캔슬됐다는 건 좀 아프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어, 그 Abolish 트레이닝 됐는데 지금 곰이라든지 이런 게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로어 캔슬 좀 아팠고, 자, 히포도 지금 나왔는데, 네.
오버까지, 아, 잘라내지는 못할 것 같네요. 지금 이제 본진 이제 멀티직에 들어갔고,
그렇죠. 자, 역시 속 선수는 뭐 안정감 있는 플레이 좋아하기 때문에 본진에서 투생 그리고 멀티직에서 워크샵 올려주면서 자, 모탈팀과 매지컬 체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양선수 뭐 한 오십 대 오십 뭐 그렇게 괜찮네요 다.
그렇죠. 서로 할, 뭐 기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로어 캔슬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여러가지 아까 moon well cancel되고 여러가지 찌르기를 통해서 좀 귀찮았기 때문에 아르웬 선수가 좀 답답한 상황이죠. 자신이 뭔가 이득을 크게 상대의 진영에서 거둔 게 아니기 때문에. 세컨 마킹 나왔고요.
일단 세컨 마킹, 예, 그리고 인구수는 human이 사십구, 나이트 엘프가 삼십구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클라이머스 뽑아줬고, 아, 그래도 아르웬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는 건 팬더의 레벨을 정말 지속적으로 올리면서 데몬 헌터의 이 견제가 계속해서 유효적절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또 좋은 타이밍이 왔죠.
예. 마킹.
아, mana burn 백. 이거 마킹한테 해줬으면 좀 더 좋았겠는데, 자, 퀄타저스 부츠. 어, 이거 footman 끊어줘야죠. 자, 뭐, 속 선수도 지금 디펜 했는데 딱히 의미는 없고요. 자, demon이 레벨이 잘 올랐고 템 좋기 때문에 이런 견제가 충분히 지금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킹 mana까지 빨아가지고 그냥 일반 footman으로 만들어버리고요.
그렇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자, 곰의 자, 마스터 트레이닝이 됐고요. 어, 지금 어, 이거 팬도 죽어요. 조심해야죠. 자, demon 견제가 지금 마킹이 mana를 빼놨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human을 귀찮게 해주는데 성공했습니다.
마킹이 진짜 말 그대로 mana가 빠져버리면은 체력 mana는 footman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결국 이 나이트 엘프가 human의 이 모지컬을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demon과 팬더의 힘이거든요.
예.
상대 human과 어느 정도의 레벨 격차를 벌려놓고 영웅의 힘을 극대화시켜놓고 이 싸움을 할 때가 정말 모지컬을 막기 편한데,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데몬 헌터가 또 mana burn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면서 자신은 팬더로 사냥, 그 영웅의 격차를 점점 더 풀리, 벌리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 볼 수 있겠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아, 아르웬 선수 정말 좋은 게 거의 지금 워사냥에 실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봐주고 있고, 그러면서 demon, 네.
그리고 예, 여섯 시 지역 멀티까지 올렸네요. 나이트 엘프도 나이트 엘프 올렸고, 라임 신공 요거는
네, 속 선수도 그, 그렇죠. 이거 지금 이걸 지금 오십을 깼는데 속 선수 판단은 역시 지금 demon한테 자기가 흔들릴 동안 팬더가 안 보인다는 건, 네.
포탈. 예.
역시 팬더가 레벨업을 하고 있다는 게 부담이 돼서 지금 좀 일찍 깼죠. 자신의 어떤 영웅이 아직 아크메이지 삼 레벨도 안 되는데 지금 벌써 오십을 깼다는 건 그만큼 영웅의 격차가 더 벌어지기 전에 지금 싸워야 된다는 거고요. 자, 하지만 아르웬 선수 지금 어, 팬더의 힘으로 지금 일단은 데몬 헌터 없이 왔습니다. 데, demon은 도고브 사서 왔겠죠. 아, 도고브 안 샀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수들이 조금 이게 포탈이라든지 스태프를 탈 때 너무 제기를 하는데, 예, 좀 미리미리 좀 하면 좀 좋지 않을까.
네. 아, 미리미리. 아, 그 아르웬 선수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도고브도 없이 뛰어나왔는데 이미 팬더가 너무 잘 성장했고 자신은 또 중멀 이미 완성이 됐거든요. 아, 아르웬 선수 역시 속 선수의 어떤 뭐 이름값이나 이런 거에 전혀 위축되지 않고 초반부터 자신의 플레이를 확실하게 해나간 게, 자, 지금까지는 유효적절하게 지금 약간 속 선수 당황했을 수 있겠어요. 자신이 엎어지려고 한 타이밍에 너무나 지금 도착도 하기 전에 막혀버렸기 때문에.
못 벗어하고요. 그리고 팬더 지금 어, 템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 경험치 책까지? 어, 팬더 오 레벨?
어, 이거 팬도 오 레벨 되면은 이거 아무리 속이라도 이거 빡세지 않나요? 자, 아르엔 선수 지금 자, Dryad 컨트롤 해줘야죠.
유지 빨고, 예, 소스 잘리고, 마나까지 빨고요.
자, 아르엔 선수가 지금 약간 중머를 활성화시키느라 아직 지금 Dryad가 지금 추가가 안 되고 있는데, 자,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아, 나이트 엘프가 보존이 지금 안 가지고 있다는 거, 그건데, 아, Priest 들어가고요.
거기다 네, 도고부도 지금 아쉬운데 도고부도 지금 아쉽긴 하죠. 자, 팬더레몬에서 무포 있고, 자, 아이템 정리가 한번 필요하긴 하지만, 자, 데몬 헌터가 역시 든든하고 대형 힐 포션까지 있기 때문에
예. 아, 예.
미샤 나온 타임이 좋고, 자, Dryad 지금 Abolish 해주면서 계속 달라붙어야죠.
아, 팬도 오렙 찍었고요, 이제부터.
Abolish 놓치면 안 되고 마킹.
아, 박힌 전사.
자, 아르 선수 팬, 팬도 오 레벨 찍었고, 자, 마나는 없지만
어, Priest, Priest, Priest 자르고요.
지금 돔이 지금 완전히 쌩쌩하기 때문에, 자,
아, 스펠 브레이커가 자르고, 힘싸움에서 지금 나이트 엘프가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하죠. 역시 말씀드렸던 대로 영웅의 힘 차이가 결국 이 휴나전의 곰드라와 모지컬에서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유닛 자체는 나이트 엘프가 별로 없지만 이 영웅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자, 무리해서 무포 써서 나요.
어, 비비기, 비비기. 살리나요? 아, 살리네요.
자, 아르 선수 판단 좋은 게 무포랑 저걸 뭐 교환해도 되긴 하지만 무리하지 않으면서 대일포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빠지면 좋죠.
예. 아까우니까. 더
Player's forces
네.
중요한 순간에 써야 되니까.
are under attack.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오 대 오라고 쳤다면 지금은 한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로 나이트 엘프 굉장히 좋죠.
칠 대 삼, 팔 대 이.
네, 여기서 아이디를 지우고 본다면은 뭐 나이트 엘프가 거의 지금 승리를 마-, 승리를 많이 가져갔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자, 도구부를 잊지 않고 그다음에 Dryad 개체수 유닛의 어떤 조합적인 측-, 측면만 지금 아르엔 선수가 좀 맞춰줄 수 있다면 굉장히
예, 보존하고 도고부는 지금 팬더린이 챙겼고요.
그렇죠. 민첩의 이 장, 어, 슬리퍼도 주고, 지금 중요한 게 유닛 비율이 고음으로만 지금 꽉 찼거든요. 지금 오십을 깨지 않고 아까워서 안 깨고 있는데 워 자리를 정리해주면서 오십을 빨리 지금 네, Dryad로 깨줘야겠죠.
예, 그러네.
자, 섀도우 산, 산 판단도 굉장히 좋고요.
예.
자, 지금 어, 휴먼이 지금 또 역, 역시 속선수 판단 좋은 게 지금 자기가 더 멀티 자원으로 한 번 더 엎어진다 이래, 이래가지고는 사실 답이 안 나오거든요. 자, 제이 멀티를 가져감을 통해서 한 번 더 보는 거죠, 이건.
제 멀티.
자신이 첫 번째로 생각했던 모탈팀 칠십, 팔십 타이밍에 지금 상대를 좀 밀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지금 녹록지 않았기 때문에,
Player's forces are
안 되니까 더.
아, 이거 네, 속선수 지금 흔들리는 게 용병 잡혔어요, 지금 사냥하다.
근데 휴먼의 장점 하면 이제 또 이렇게 멀티 계속 가져가면서 장기전 끄는 게 또, 또 휴먼 또 장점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보면.
자, 속 선수가 지금 얼마나 급하냐면 용병도 잡혔는데 마킹한테 지금 경험치 밀어줘야죠. 아, 이거,
지금 어택클러 나이트 엘프가 십이짜리가 나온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렇죠. 십이짜리가 나왔고요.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데몬 팬도 오 레벨이면 이거 여기, 네, 여기를 지금 빨리 발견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르엔 선수가 자신의 상황이 너무 좋다고 해서 방심하고 휴먼이 또 그냥 안일하게 팔십을 모아서 나올 것이다 라고 정도로 판단한다면 속 선수의 이 제이멀티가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또 경기 모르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거의 뭐 깡패 수준인데 이거.
지금 팬, 네, 여기 정찰을 하면서, 근데 반대쪽
그렇죠. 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옥을 잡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동선상 충분히 이쪽 지역으로 또 예상을 해서 올 수가 있거든요.
예, 히포가, 아, 올라가다, 아, 딱 멈췄네요.
자, 아르엔 선수는 지금 현재 공일업 된 상태고, 모탈팀은 어, 투업이에요.
어, 올라. 로어.
지금 휴먼은 스펠, 어, 여기 봤죠? 이 팬더 오 레벨이기 때문에 여기 뭐 타워라인 정리하는 거 순식간이고요. 자, 지금 이거 사냥하러 왔는데 지금 깜짝 놀랐죠? 자, 아르엔 선수는 지금, 어, 근데 조, 아르엔 선수 좋은 게 제이멀티를 지금 또 가고 있습니다.
돌아서, 예.
아, 이 선, 네, 이 선수가 스타일이 굉장히 단단한 스타일이시네요.
아, 그러네요, 이쪽에. 그렇게 무리하지 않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어, 휴먼 상대로 뭐 일찍 뭐 투어라든지 여러가지 올인성 전략으로도 충분히 멀티를 이렇게 견제를 할 수 있지만, 그런 것보다는 휴먼과 똑같은 자원을 먹으면 자신이 절대 지지 않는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마킹 삼 레벨. 자, 아까와는 좀 더 상황이 다르죠.
아, 예. 이 마나분이 삼 스킬 찍어 놓으니까는 한 방에 그냥 마나가 쭉 빠져버리네요, 진짜.
그렇죠. 아, 지금 여기 나무가 뚫려가지고 이쪽 지역에도 상점을 사는 굉장히 특이한 모습. 자, 여기 지금 오히려 본진이라든지 아니면 멀티 쪽이 훨씬 타워 개체수가 적고, 이럴 때는 무리하게 지금 새로운 자원 채취 지역으로 가는 것보다는 좀 약한 지역을 두드려서 휴먼의 병력을 좀 끌어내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자신의 드라와 어떤 팬더로 상대 매지컬 라인에게 계속해서 데미지를 누적시켜서 결국 그 휴먼의 병력 괴멸시키는 게 지금 좋아 보이는데, 자, 아르,
일단은 나이트 엘프도 인구수를 칠십팔까지 끌어올린 상태고요.
자, 아르엔 선수가 여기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엎어지고 어떻게 휴먼한테 싸움을 거는 게 지금 올바른 판단인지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점에서 실스 한 장 사고 한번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실스 두 장.
자, 아르엔 선수 윈드에서 히포로 풀머도 잡고 지금 정찰도 막으면서 패드까지 완전히 조합시켰고, 지금 나이트엘프 팔십 병력 지금 업그레이드 눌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죠. 아르엔 선수 조합 굉장히 좋습니다.
음,
마치 오크, 오크가 어떤 종족전을 상대할 때 원원원을 유지할 때 조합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개체수. 마치 그런 것처럼 드라와 히포와 클러 그리고 영웅의 어떤 이런 비율과 레벨이 지금 휴먼의 병력을 상대하는데 너무나 지금 최적화가 되어 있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밖에서 싸워서는 지금 절대 아무리 속이라도 지금 컨트롤로는 극복이 안 될 정도의 지금 병력과 영웅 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은 뭐 거의 남북 체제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대립구도를 가지고 있는 상태네요.
자, 속 선수도 지금 절대 못 나가죠. 이거 팔십 병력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아르엔 선수, 와, 이 중장기전에 특화된 선수인가요? 멀티 지역에 또 워까지 지어주면서 어떤 방비를 미리미리 하고.
일단 인비지, 모탈팀 인비지 했고요. 아크메이지 인비지.
아, 자, 이거 상대 멀티 쪽 테러 하러 가는 거죠, 이거.
예, 그렇죠.
자신, 네, 자신의 또 자원을 똑같이 먹으면 불리하기 때문에. 거기다 지금 속, 네, 속 선수 캐슬 가고 있거든요.
스펠, 예.
말씀드렸듯이 이거, 어, 이거 지금 안, 안 보이죠? 자, 이거 아르엔 선수가 지금 어떤 정찰을 통해서 이걸 지금 확인을 한 상황이 아니죠. 그쵸? 더스트를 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데몬이 뭔가, 어, 이거, 이거 방금 정말 민감한 선수였다면 이거 데몬이 뭔가 파박파박한 게 자신의 렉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지나갔다는 걸 파악할 수 있었을 텐데요.
어, 예. 아, 보였을 건데, 보, 예, 보였을 건데? 뭔가, 예. 아, 힐스를 샀고요.
아, 이건, 이건 늦었죠. 이건 늦었어요. 이거 Nature's Blessing 업그레이드 됐는데 이미 모탈팀이 다 도착을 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자, 파괴될 수밖에 없고요.
아.
A player's forces
자, 일단 일어나서, 일어나서 최대한 시간을 벌고, 아이고, 반응 못하네.
자, 멀티는 포기하는 것 같습니다.
저 이거는 가는 건 늦었고, 아, 이거 좀 늦었죠. 자, 속 선수 이러면서 본진에 캐슬을 간다는 건 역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뽑아놓은 이 티어 이 팔십 병력 가지고는 이 나이트 엘프 삼 티어 병력을 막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캐슬 마찬가지로 자신 삼 티어를 가주면서, 자, 캐슬의 유닛을 자신이 섞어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까 디몬 헌터가 약간 버벅이면 못 느꼈나봐요.
그렇죠. 아, 그거 느꼈으면 정말 정말 민감한 거죠.
예. 또 마나번.
아, mana burn 굉장히 유효적절하게 들어가고 있고, 와, 지금 뭐 팬더랑 데몬 헌터의 아이템이 정말 뭐 교전에 있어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을 정도로 뭐 완벽하게 지금 구입된 상태고, 아, 지금
그리고 유닛 조합도, 예, 패드에다가 뭐, 완전히 뭐, 골고루.
자, 아르웬 선수의 히든 카드는 키메라 루스트였네요.
키메라 몇 시였죠?
네, 여섯 시 쪽에 영,
아, 그러네요. 지금 크미라.
지금 휴먼의 캐, 캐슬이 지금 히든 카드라면 마찬가지로 지금,
아, 그리고 그 와중에 또 봤어요, 또.
아, 봤나요?
예.
아, 지금 보면은 이 곰드라 가지고는 사실 병력 싸움만 할 수 있는데 결국 이 휴먼의 타워를 끼고는 사실 이긴다고 말하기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라인을 정리하기 위해서 지금 키메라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렇게 되면 남는 자원으로, 그쵸, 헌터스홀에서는 계속 업그레이드를 눌러주는 게 좋겠죠.
예, 속 선수는 또 인비지 모탈에서 테러를 준비를 하고 있네요.
네, 그렇네요. 자, 지금 아르웬 선수가 한번 지금 테러를 당했기 때문에 본진 쪽과 지금 Dryad, 그 멀티 쪽에 Dryad와 클러로 지금 자신의 본진에 지키는 모습인데, 트리를. 자, 이거 어차피 또 올 거거든요. 이러면은 지금 제이멀티 지역에 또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됐고, 바로 그쪽 속 선수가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그쪽보다는 자, 멀티 지역으로 가는데 이거 반응할 수 있나요?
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게 지금 오크가 와처와드가 있으면 센트리 와드가 없기 때문에 나이트 엘프는, 자, 이거 지금 계속해서 자신의 머리 위에 이게 돌아가기 때문에 센트리가 매직 센트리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 눈치챌 수도 있거든요.
어, 더스트 뿌리고, 리빌. 이 지금 리빌, 예, 리빌 지금 아래 선수가 뿌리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아, 아르엔 선수 뿌린 건가요?
아닌가요?
아, 근데 왜 그렇게 안 때렸죠? 그걸 뿌렸으면은 바로 때렸을 텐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네요.
아, 멀티도 터지고요.
그러네요. 근데 하지만 뭐 이미 어 근데 자원이 꽤 많이 없어졌네요. 천칠백, 속 선수는 거의 이천 가까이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타격을 받는 주면서 속 선수가 준비하는 건 뭔가요? 자, 지금 프리스텍 마스터 트레이닝 이너 파이어와 어, 모탈팀의 플라잉 머신, 즉 풀머를 준비합니다. 샤드,
인구수는 팔십까지 찍은 상태고,
자, 샤도 모탈팀의 지금 패드를 처리하기 위해서 지금 플라잉 머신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뭐 키메라 대비해서도 그런 것 같고,
그렇죠. 아, 지금 이렇게 되면 아르웬 선수가 머릿속이 좀 복잡해지겠어요. 아, 결국 눌렀네요. 지금 키메라를 결국 팔십칠까지 지금 눌렀고 네 기까지 지금 찍은 상황이네요.
휴먼 같은 경우 뭐 정면으로 싸워주지 않으니까는 나이트 엘프가 더 이제 다, 답답한 거거든.
그렇죠.
이렇게 운영으로, 운영, 운영 가는 식으로 하니까는
자, 하지만 속 선수도 지금 자신이 어떤 키메라에 대한 대응책을 준비하고는 있지만 여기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팬더가 오렙이거든요.
영혼빨.
아무리 네, 풀머가 많다고 해서 히포랑 키메라를 제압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한들 팬더 오레벨이면은 컨트롤 삐끗하면은 플라잉 머신은 그냥 추풍 낙엽으로 그냥 다 떨어지거든요.
A player's forces
네, 그렇죠. 뭐
그걸 또
are under
워크래프트 쓰리가 또 운빨, 영혼빨, 예, 그런 게임 아니겠습니까 또.
네. 그렇죠. 자, 키메라는 현재 공삼 방일업이 됐고, 자, 이터니티 더 이상 이제 트리를 짓는 건 좀 귀찮기 때문에, 자, 키메라의
일단 휴먼도 예, 두 번째 멀티도 자원이 다 고갈된 상태고, 세 번째 멀티만 예, 그렇게 돌아가온 상황이고,
아, 그렇네요. 자, 마지막. 자, 이렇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좀 길게 채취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나이트 엘프인데, 지금 나이트 엘프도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더 이상 자신이 트리를 막 지을 수 있을 만큼 지금 자원이 세이브된 것도 아니고 인구수를 이미 지금 하이업기까지 뚫었거든요.
예, 인비즈 모탈 대비만 조금 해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구십까지.
나이트 엘프도
그렇죠. 지금 워로 지금 상대 확인하는 것도 좋고, 자, 키메라에 대해.
힘싸움 자체도 예, 인구수도 구십오까지 찍은 상태고, 힘싸움 자체도 전혀 휴먼에 안 뒤지거든요 지금.
그렇죠.
예.
자, 브레스 백. 아, 이거 나이트 엘프의 진정한 이 꿈의 조합 한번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인구수 백까지.
그러면 좋아.
아, 백의 나이트 엘프가 어떤 위력을 가지고 있을지.
휴먼도 구십오 이렇게 찍어놨네요.
아, 자, 이거 스타크래프트에서 이백 대 이백은 자주 봐도 이거 백 대 백 잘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자원 유지비가 있다 보니까는 워크래프트 쓰리라는 게임에서는 백 대 백 싸움이 거의 나오지가 않죠.
그렇죠. 자, 어, 지금 보면은 영웅적인, 영웅의 상황은 당연히 나이트 엘프가 앞서고, 병력의 구성은 뭐 누가 우위다라고 할 게 없, 없어요. 영웅의 힘만 좀 차이가 나는 것 뿐이죠. 그렇다면 역시 관건은 컨트롤이 되겠는데, 자, 아르웬 선수가 이 현재 최고의 기량을 뽐내고 있는, 자, 속 선수를 상대로 어떤 교전 컨트롤 보여줄지. 근데 뭐 이걸 두, 더 이상 뭐 언급을 안 해도 되는 게 지금까지 보여준 교전 컨트롤로 충분히 지금 아르웬 선수가 잘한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교전에서도 아르웬 선수가 뭐 의구심을 갖지 않, 않을 정도로 좋은 교전을 보여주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되네요.
일단 누가 먼저 칼을 들이빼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상태고, 어, 이너파이어 대 플라잉 머신 요리조리 빼면서 지금 간을 보고 있고요.
그렇죠. 자, 속 선수 남은 사냥터 중에 좋은 사냥터, 아, 마나스톤. 자, 휴먼 아이템도 굉장히 좋죠. 마나스톤에 인내 고대장고까지 있고. 하지만 뭐 십이 클러에 뭐 대형 힐링 포션, 그리고 팬더의 아이템도 충분히 좋, 좋기 때문에 자, 결국 지금 근데 먼저 칼을 뽑아야 되는 건 또 휴먼이죠.
일단 예, 아크메이지도 올해까지 찍었네요. 이제. 이제.
자, 지금 자원이, 잉여 자원이, 남은 자원이 거의 두 배 정도가 차이 나거든요.
어.
한 칠, 팔 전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결국 속 선수도 칼은 자기가 먼저 뽑아야 된다고 지금 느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왜냐면, 네.
자원이 먼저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자, 지금 남은 모든 경험치를 끌어모았고 아크메이지 오 레벨 맞춰줬네요. 자, 한번 엎어지러 가는데, 자, 이거
일단 나이트 엘프 병력이 조금 아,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예, 갈려있기 때문에 이게 좀 변수가 될 것 같은데,
갈려, 네, 갈려있긴 한데, 아, 이거 좁은 지역에서 지금 나이트 엘프가 자-, 잘 싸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팬더가 뒷라인에다 좀 불을 뿌려야 되는데, 자, 마지막 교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이 라스트 리퓨지의 이 좁은 골목에서 어떤 전투가 펼쳐질지.
일단 플라잉 머신은 갈렸습니다. 지금 뒤로 갈려가지고 빼고 있고, 아, 대표 교전.
자, 근데 휴먼도, 네, 모탈팀, 네, 삼, 삼업에, 자, 첫 번째 불 잘 들어갔고요. 자, 풀머가 오른쪽에서 지금 불 빠진 타이밍에 잘 들어왔죠.
아, 키메라 점사, 키메라 점사 할 것 같은데,
어, 근데 지금 hex 업그레이드 돼서 키메라에 계속 hex까지 쓰고 있는데 바로 폴리시.
아, 힐링 스크롤 빨고요.
아, 지금
아, 그렇죠. 지금 패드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아, 패드.
레벨? 아, 역시 말씀드렸듯이 영웅의 힘에서 차이가 났거든요. 병력 구성 자체는 휴먼도 뭐 충분히 해볼만 했지만 지지.
아, 지지.
아르웬. 자, 이거 아르웬 선수 장기전에 정말, 물론 단기전에